여러분, 저쪽에 제 손가락 보이시나요? 저쪽 방향이 어, 섬진강 발원지 데미샘이 있는 곳이고요. 그 밑에 있는 길 따라 이렇게 올라와서 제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섬진강, 예, 여기 발원지니까요. 어, 진안 고원에 있습니다. 요 길 따라 저는 이동하고 있고요. 예, 저쪽에서 꼬불꼬불한 길을 타고서 올라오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진안고원인데요. 이 진안고원 가는 길에 어, 고중대 귀틀집이라고 있어갖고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와, 지금 눈이 내리고 있고요. 날씨는 좋은데 바람은 안 불어갖고 좋습니다. 춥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눈이 어, 여기가 고지대라 그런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고도로 보십시오. 고도로. 어, 어저께 여기서 아, 지금 온도가 한 십칠 도인데요. 눈이 얼마나 왔는지 보시면 제 무릎까지 파고 들어가는 길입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지금 사람들이 지나지 않은 집이고 빈집이고 그래서요. 이 여기가 어, 귀틀집으로 돼 있는데요. 한번 구경 좀 하고 아, 기록으로 남길까 해서 와봤습니다. 와, 눈이 무릎까지 파묻힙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온 길입니다. 와, 지금 제가 옛날 영상을 봤을 때는 아, 그래도 멀쩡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 사람도 없고 와, 집도 망가지고요. 아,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아, 이렇게 사이 보면 아, 벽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작은 사람방이네. 예, 뒷방. 이렇게 스티로폴하고 신문지로 해갖고 벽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전기는 들어왔으니까요. 이게 이쪽 고원지대 귀틀집으로 이렇게 알려져 갖고요. 와봤는데요. 어, 뭐 흙을 덧대고 그 다음에 황토를 던, 아, 지금 벽도 그래도 멀쩡한데요. 어느 정도 이게 좀 시간 돼도 유지는 하는 것 같습니다. 벽지만 다 떨어지고 창호지하고 이런 게 없네요. 아, 그 스티로폴로 버기를 세운 것 같고, 누가 여기서 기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가운데 게 방인데요. 어우, 이렇게 제가 일 미터 칠십 조금 되는데 제가 쓰기도 이렇게 불편할 정도로 작은 방이고요. 예, 이게 뭡니까? 옛날에 여기다가 선반으로 쓰던 것 같고요. 어, 옷걸이도 있고, 요거 반대편은 작은 창문이 되어 있는데, 예, 이렇게 막아놨네요. 쥐나 이런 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와, 저는 이 지역의 귀틀집이라고 그래갖고 어떤 형태를 해서 만들었는지 궁금해서 와봤는데요. 아, 뭐 나무를 이렇게 층층이 싸갖고 이 안에 어, 나무를 한 다음에 어, 황토 집하고 이게 버무려 갖고요 바른 거네요. 음. 네, 지금 이제 일부 떨어지고요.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부실하네요. 아, 지금 요 입구까지 들어오는데 눈이 많이 와갖고 또 여기는 사람 흔적이 없어갖고 지금 눈이 제 무릎까지 찼습니다. 한 오, 육, 센티미터, 오, 육, 십 정도 될 것 같으네요. 어, 막아놨, 아, 못을 박아놨네요. 못 들어가게. 뭐, 아, 이 뭐, 다 무너졌네요. 다 무너졌어. 아, 이쪽은, 예, 부엌 같은데요. 관리가 안 되고, 기둥이 다 무너지고요. 예, 석고래도 망가지고, 뭐, 거의 뭐, 관리 안 되는 상태니까, 여기도 조만간에 다 무너질 것 같습니다.
또 한번 여기 또 어떻게 방을 세 개 만들었네요. 아, 열리지 않네요. 어, 안에서 잠궜나? 아, 빡빡해서 그렇습니다. 여기 집이 비어 있으니까 누가 여기 벌통을 놓고 갔습니다. 아, 전기담화도 있고요. 여기도 저쪽으로 바람이 통하는 데 있고, 여기도 방의 구조가 세 개가 똑같습니다. 그 이쪽 전북 쪽에는 이런 집인가요? 그리고 여기는 부하고 연결하는 작은 구멍이 있고요. 특징이 이거네요. 그리고 이쪽은 예, 창문이라고 봐야 됩니까? 창문을 또 낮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이 높지가 않아요. 이렇게 높지 않으면 머리 다치고 서 있기가 불편하고 방에서 이동하기 어려울 텐데 이렇게 나지막하게 해놨습니다. 하, 높이가 일 미터 칠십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밑에 바닥은 시멘트로 예, 바닥은 했네요. 불을 떼고 이렇게 바닥을 해서 생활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뒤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요. 아, 눈이 와갖고 한번 걸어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왔는데요. 연통이 하나 있고 나지막하게 돼 있고요. 뒤 아까 그 창문인데, 예, 석쇠 이런 걸로 해갖고, 예, 쥐나 이런 게 들어오지 못하게 했는데요. 지붕은 현대 기와 해갖고 플라스틱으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산이 붙어 있어 갖고요. 바람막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고사 그리고 해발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계곡바람이 엄청납니다. 경치는 끝내줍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환상적이네요. 또, 와, 저기 보십시오. 저기 완전히 설산입니다. 이 경치를 눈으로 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 발자국도 없어갖고요. 제가 이렇게 밟고 왔는데 푹푹 들어갑니다. 푹푹. 와, 지금 발토시를 안 갖고 오고 장화를 안 갖고 와서 예, 전체 눈이 다 묻었습니다.
이쪽 뒤 가서 집을 한번 볼까요? 들어갈 수 있으나 모르겠는데, 어, 여름에는 여기 오더라도 가시넝쿨이 있어갖고 헤집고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우, 지금 여기가 와, 무슨 병도 하나 있네요. 이게 무슨 기름인가요? 호롱불 기름인가요? 걸어 놓으셨는데 냄새 좀 맡아볼까요? 냄새는 안 나네요. 돌기름, 어휴, 끊어졌습니다. 제가 만져갖고 잘못하면 이게 깨질 입장이네. 깨지고. 요 뒤에도 나무를 이렇게 먼저 벽을 만들고요. 황토를 해갖고 어, 이렇게 층층이 쌓고요. 어, 못을 박아갖고 필요한 거는 걸어놓고. 여기 주인이 키가 작으신가요? 이렇게 작게 만드시고, 네. 오래전에 떠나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사, 오 년 더 될 것 같고, 여기 동물들이 배설물도 있고요. 저쪽으로 갈 수, 아, 나갈 수가 없네요. 아, 무너져 갖고. 아, 이 천정에는 이렇게 뚫려 있군요. 그러니까 천정에는 뚫렸습니다. 아, 위에는 뚫려 갖고 바람이 통하고요. 음, 이렇게 됐군요. 요 문을 막아놨고, 못을 아까 해놨는데, 아, 못이 돼 있어갖고요. 나갈 수 없는데 옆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어렵게 지은 집은 아닌데 기둥을 올리고 천정에는 바람이 들어오니까, 예, 천정을 별도로 해서 마감하고 위에는 뻥 뚫렸고요. 이렇게 전기는 들어온 거 보니까, 예, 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전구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에 누가 오거나 여기 오시면 아마 지금 여기 고중대 귀틀집을 보고 제 발자국 따라 다시 나가고 있는데요. 와, 이거 눈이 얼마나 쌓인 겁니까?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와, 이렇게 진안에도 고도가 높고요. 진안이 한 삼백 고지 이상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장수마을인가 오래 사시는 분이 많아서 장수, 진안 이런 용어를 쓰, 단어를 쓰는 것 같고요. 네, 인구는 많지 않고요. 좀 제가 사람들도 만나봤는데 어, 불친절하다고 보다는 투박합니다. 사람들이 투박해요. <laughs> 네, 꾸밈이 없고, 예, 외지인에 대해서 조금 그런 게 있습니다. 와, 요거는 배경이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지나간 발자국인데요. 아, 사람이 안 지나가고 동물 발자국만 있어 갖고요. 어, 동물은 저쪽 반대편으로 갔는데 저기 전봇대까지 이어졌고요. 저 집까지 또 이렇게 전선이 이어졌네요. 근데 부엌 쪽이 다 망가져 갖고 전혀 이제 누가 고치지 않고 살지 않은 이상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눈 덮인 아, 고중대 귀, 귀틀집입니다. 여러분 잠깐 이렇게 살펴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쪽 전북에도 귀틀집이 있다고 그래서 와봤고요. 좀 자세한 거는 여러분 그 댓글이나 그 다음에 자막에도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눈 보십시오. 설산입니다. 설산. 와, 이만큼이면 삼십 센티미터?